또 일주일 만에 어, 주말 농장에 왔습니다. 일곱 시 다 돼가는데요. 또 여지없이 철새들이. 아, 이거는 배추인데요. 네, 몇 포기 안 돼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갓김치형 배추인데 이거는 저 처음 심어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여기는 달랑무인데요. 어? 달랑무는 안 올 줄 알았는데 <laughs> 얼었네요. 그래서 자, 제가 좀 방심했네요. 어, 좀 이따가 날씨 영상으로 올라갈 때 수확해보고 상태 안 좋으면 다 버려야 할 것 같습니다. 이것도. 여기는 네, 힘들게 넣은 무청들이 마르고 있는데요. 들리시나요? 잘 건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바람 이렇게 맞으면서 생각보다 잘 건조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누렇게 안 뜨고, 예. 썩진 않아야 되는데 썩진 않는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 보니까 무청 때문에 그런지 무 수확 시기는 십일월 초는 돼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이렇게 무청 말릴 때 썩을 것 같아요.